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산시 진량읍의 예, 요 평사리라는 곳에 예, 농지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어, 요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요 진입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예, 여기 흙길이지. 예. 여기가 보면 어, 국유지하고 사유지가 이렇게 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장이 안 되어 있고 차량은 이쪽으로 이제 출입해서 들어오고 어, 경매 나온 매물은 지금 여기 파랗게 풀났는 데 있지. 예, 초록색 풀났는데 예, 목적지는 이곳이고 어, 먼저 이제 지목하고 토지 면적을 말씀드리자면 어, 지목은 답이고 어, 토지 어, 면적은 이천칠백팔 제곱미터 해서 팔백십구 평입니다. 팔백십구 평이고 어, 보시면은 여기 지금 도로하고 사유지 같이 접해 있는데, 예, 여기 보면은 어, 도로보다 지면이 조금 꺼졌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 예, 꺼져 있고, 어, 여기 끝집 있잖아요. 여기 끝집. 여기 주택이 하나 있거든요. 어, 들어오는 진입로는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 사시는 여기 어르신들도 진입을 요 흙길 열로 예, 진입을 예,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어르신한테 여쭤봤는데 어, 보니까 제가 이제 수도가 있냐고 여쭤보니까 여기 상수도가 돌아있다 하네. 여기 지금 요 흙길 있잖아요. 예, 요로 이제 상수도 예, 관이 지나가고, 어, 여기 이제 제가 위치하고 지적도를 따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적도 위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어, 지적도는 제가 손으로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요 핑크빛 요 선이 그어져 있는데 지적도는 요렇게 생겼고, 어, 그리고 도로 부분이 보면 제가 이렇게 세로로 선을 요렇게 긋고 있는데, 예, 좌측편은 국유지, 예, 우측편은 어, 국유지하고 예, 사유지하고 제가 섞여 있다 그랬는데, 예, 필지가 네 필지 되는데 어, 기부 체납하려고 이렇게 잘라 놓은 것 같던데, 예. 어, 근데 여기는 예, 지금 포장이 안 되어 있고 예, 기부 체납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 예. 어, 진출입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요 끝집 여기 주택이 있는데 여기 제가 어르신들한테 여쭤보니까 어, 이게 수도가 뭐냐 그러니까 상수도 지금 여기 다 들어와 있어 상수도를 이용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제 전신주하고 어, 요 가까이 있고, 그리고 수도는 상수도이니까 어, 기반 시설 인입은 예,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위치를 보면 여기 제가 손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데가 대구대학교 경산 캠퍼스입니다. 어, 거리는 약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근에 보니까 문천지라는 저수지가 상당히 크던데, 예. 여기 지나오다 보니까 아우, 너무 예쁘던데. 그리고 여기 보면 요 경매 나온 매물에서 여기 제가 손, 손으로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치는 데가 요 자그마한 저수지인데, 예, 낚시하는 분들은 예, 조금 좋겠더라고요. 어, 그리고 보면 어, 여기 제가 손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데가 하양역, 하양역까지는 약 한 삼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 경산 아이씨, 경산 아이씨까지는 약 한 육 점 사 킬로미터, 예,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예. 그리고 보면은 여기가 안심역, 대구광역시 동구 안심역, 그리고 여기가 하양역입니다. 현재 이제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는데, 어, 안심역에서, 대구 안심역에서 경산 하양역까지 시간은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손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데가 대구 가톨릭대학교 효성 캠퍼스입니다. 어, 그리고 경매 나온 목적지에서 아래 방향 남쪽이 보면은 경산시 진량읍 자인면이 되겠고, 그리고 여기 동쪽 방향, 동쪽 방향이 영천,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예, 서남 방향이 보면은 대구광역시 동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쪽 방향, 북쪽 방향은 예, 경산시 와촌면, 예, 어, 갓바위 가는 길이 되겠네. 예. 어, 제가 여기 보면, 어, 지적도 위치 설명하였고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이제 저기에 보면 이제 다가구, 예, 원룸 건물이 많은데, 예, 여기는 예, 대구대 인근입니다. 예, 진량 대구대 인근이고, 어, 여기 이제 국유지하고 사유지하고 요렇게 정확하게 사유지가 더 많은지 국유지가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예. 어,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여기 초록색 풀 놨는데 요 앞에, 예, 요거는 원래는 이제 기부 체납을 하려고 필지를 다 잘랐는데, 예, 요, 어, 한 몇 필지는, 어, 기부 체납이 안 되고, 예, 그래서 이제 개인 사유지로 들어가는데, 예, 지금 여기 대나무 요렇게 쭉 있는데 보면, 예, 요게 구거인데, 구거가 뭐냐면 이제 물 내려온 수로 있죠, 수로. 여기 보면 나중에 이제 진입을 하시려면은 여기 이제 독각 묻어 가지고, 예, 요 포장 좀 해갖고 요렇게 예, 들어와야 되고, 어, 아니면은 앞에 요 필지가 평수가 되게 작습니다. 예, 원지주분 여기 평수가 작으니까 이거 갖고 뭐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에 요 양귀비 꼽혀 있는데 여기 예, 여기니까 이거 갖고 뭐를 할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이제, 어, 경락을 받으셔서 예, 이걸 사드리면은 바로 이제 이렇게 진입을 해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어, 여기 보면 제가 이제 요, 풀이 너무 많아 가지고 예. 예, 제가요, 어, 들어가 보지를 못하겠어요. 저까지. 제가 드론 영상 촬영해 놨으니까, 예, 지적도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법원에서 이제 여기 이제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삼 타경 육구이오, 입찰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입니다. 어, 그하고 여기 옆에 보면은 요 축사 요렇게처럼 지났잖아요. 요거는 예, 불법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도 없고 불법 건축물은 소를 키우면 안 되지. 예. 어, 법원에 이제 일 차 감정가가 사억 오천칠백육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진량이고 여기가 평사고 대구대 인근이라서 공시지가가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감정은 예, 공시지가대로 잡았으니까 예, 면적 곱하기 공시지가 하니까 뭐 요렇게 나오는데, 지금 현재 이제 일 차에서 현재 사 차 진행 중입니다. 사 차. 어, 사 차 최저가가 일억 오천육백구십칠만 사천 원. 백 퍼센트대, 아까 사억 오천칠백육십오만 이천 원 백 퍼센트대에서 지금 예, 유찰이 예, 세 번 되었습니다. 한 번 떨어지면 삼십 퍼센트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지면 오십일 퍼센트 떨어져서 사십구 퍼센트. 어, 지금은 어, 사 차 진행이니까 세 번 떨어졌으니까 육십오 점 칠 퍼센트 떨어져서 삼십사 점 삼 퍼센트 시작가인데, 길 부분이 예, 흙길이고, 물론 뭐 국유지하고 사유지하고 겸해서 이제 진출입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 손님분들이, 매수분들이 어, 나중에 이거 뭐 길 이거 앞에 부분 평수 얼마 안 된다 하는데 이거 막으면 어쩌노. 물론 막으면은 저기 이제 대나무 있는 쪽에 저기 수로가 있는데, 예, 구거가 있는데 저기 이제 토목을, 예, 토목 설계가 관목고 해갖고 진입이 되지만, 그래도 또 손님분들은 이제 길이 없는 거를, 예, 현재 지금 포장이 안 되고 하는 걸, 그런 걸, 어, 많이 이제 에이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여기 시세가 있지만 한 번 더 떨어진 오 차 때, 오 차가 되게 되면은 이게 이십사 점 일 퍼센트의 시작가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억 천이십구만 오천 원.
요때, 예, 법원에, 예, 입찰 응해 주시면은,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뭐를 하냐? 팔백 평이 넘는데 팔백십구 평이지 않습니까? 물론 뭐 여기 이제 기반 시설 인입은 좋아해. 이제 옆에 여 바로 옆에 이제 주택이 한 채 있어요. 끝집이고, 예, 전기는 전신주는 뭐 도로는 중간중간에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바로 요 농지 앞에, 예, 전신주가 똑똑 있고, 여기에 이제 흙길이지만, 예, 수도관로가 다 지나가고 차량은, 예, 다 진출입이 됩니다. 포장이 안 되었다 뿐이고, 단점은 이제 사유지하고 국유지하고 이제 비율이 그게 오 대 오인지 뭐 육 대 사인지, 예, 그것까지는 측량을 해봐야 정확히 알겠지만, 예, 진출입은 그냥 합니다. 하는데 혹시나 나중에 논쟁이 있으면은, 예, 이제 손님분들께서는 길 막아버리면 사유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 막아버리면 내가 못 들어가지 않느냐. 이 백 퍼센트 맹지는 아닙니다. 맹지는 아니고 대나무 쪽에 저기 이제 국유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공사비가 조금 들지요, 그지? 어, 그런 관계로, 어, 흙도 조금 받아야 되고, 길 부분도 조금 손을 봐야 되고, 그지? 그러고 나중에 이제 조금 이제 그게 되면은 요 앞에 필지 평수 작은 거 요것도 좀 사야 되고, 그러면 이제 낙찰 금액에서 이제 플러스에 조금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번 더 유찰이 되고 오 차 때, 예, 입찰에 응하시면, 예, 좋겠다. 예, 경산 땅을 득템할 수 있다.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하고 제가 요 끝집 어르신한테, 예, 여쭤보니까 뭐 그전에 농사를 지었나 봐요. 지었는데 한 이 년 전부터는, 예, 경작을 하지 않고 있다. 근데 이제 지목은 답. 근데 현황은 보니까 밭으로, 예, 전으로, 예, 이용을 했네. 예. 어, 근데 저는 팔백십구 평에 뭐를, 어, 물론 뭐 기반시설 인입해 가지고 뭐 이제, 어, 귀촌, 뭐 귀농 요래 하셔도 되지만, 어, 나중에 이제 이게 공시지가가 워낙 많다 보니까 농지연금으로 괜찮겠습니다. 어, 경매, 어, 지금 일반 매물도 급매물이, 어, 예전보다는 지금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드문드문 나오지만, 어, 손님분들께서 경매에도 요즘은 관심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경매를 제가 유튜브를 촬영을 하면 경매 이거 우회하면 됩니까? 이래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예. 어, 그러면 일단 제가 경매는 매수 대행을 합니다. 매수 대행을 권리 분석부터 해서 어, 제가 등기까지 이렇게 매수 대행을 하거든요. 경매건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예, 전화 주시면 되고, 예, 사무실로 내방하시면 예, 제가 상세한 설명 경매 진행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릴 거고, 예. 뭐 경매나 일반 매물이나 매수분들은 하나의 마음입니다. 좀 싼 땅, 싼 집, 뭐 그지? 전부 싸게 물건 종별 상관없이 싸게 이제 취득하시려고 하시는 마음이고, 지금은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예, 전부 이제 하나의 마음이지. 예. 싸게 취득하는 것. 저는 요 어, 경매 농지는 농지연금을 노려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예, 친절한 상담 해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여기 경산 요 진량 대구대에 있는 대구대학교 요 인근의 농지 임장활동 나왔고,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지루한 영상이었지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예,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